단번에 미국 노스롭 그루먼의 최신 기술 수준을 추월해버렸으니 정말 놀라운 일이다. 한국의 KF-X는 F-35의 절반도 안 되는 가격으로 80%의 전투 능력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매우 큰 성공이라고 할 수 있다. KF-X 사업은 우리 공군의 노후 전투기인 F4와 F5를 대체하고 2020년 이후 미래 전장 환경에 적합한 성능을 갖춘 한국형 전투기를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KF-X의 블록1은 4.5세대 미디엄급 전투기지만 내부 무장 여유 공간과 저피탐 형상, 최신 센서 등을 보유하고 있어 설계 단계에서부터 언제든지 5세대 전투기로 성능 개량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는데요. 향후 블록3로 진화적 개발 단계를 거치면서 완전 매립형 내부 무장창을 갖춘 5세대 스텔스기로 개량해 나갈 예정입니다. 전투기 개발 역사가 오래된 미국의 경우 이미 1980년대부터 스텔스 공격기를 운용하고 있으며 1991년 5세대 전투기인 F-22의 시제기가 시험 비행한 뒤 2005년을 전후로 실전 배치했는데요. 이제 막 국산 전투기 플랫폼 개발을 시작한 한국의 KF-X와 미국의 최신의 전투기인 F-35의 성능 격차는 당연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최첨단 기술의 집합체인 전투기의 특성상 4.5세대 전투기 개발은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며 독자적으로 성능 개량 가능한 플랫폼을 가진다는 것은 향후 5세대, 6세대 전투기를 독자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는 의미를 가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국산 플랫폼을 확보하면 국산 무장체계를 통합할 수 있다는 메리트도 있는데요. 이는 항공전자 무장 분야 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할 기반을 마련하는 셈이기도 합니다. 중국의 한 군사 전문 매체는 KF-X는 F-35의 전투 성능의 80%에 도달할 것이며 가격은 절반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매우 성공적인 프로젝트라고 평가했는데요. 이 밖에도 한국의 강건한 태도와 개발 속도, 기술력에 대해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럼 자세한 기사 내용 번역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이 개발한 KF-X는 5세대도 충분히 가능해 보인다. 현재 한국의 KF-X는 내부 무장창과 스텔스 도료 등 금수 조치를 받은 기술들로 인해 5세대 기종이 될 수 없다. 그러나 한국은 블록3에서 완전한 스텔스 목표를 달성할 계획이고 이어서 6세대 항공기의 연구도 진행될 것이다. 다만 6세대 전투기의 항전 장비와 적응형 가변 사이클 엔진을 어디서 구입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KF-X는 무기체계로 범유럽 방산업체 MBDA에서 개발한 미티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독일에서 개발한 IRIS-T 적외선 유도 미사일을 채택했다. 이 미사일들은 미국의 최신 미사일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 지상 공격용 무기로는 GBU-12 레이저 유도 폭탄과 JDAM 합동직격탄, CBU-105 바람수정 확산탄 등을 사용한다. 가장 중요한 엔진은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의 F414G400 터보팬 엔진을 탑재한다.
미국이 엔진 수출을 막지 않은 이유는 한국에게는 미국제 외에도 유로제트사에서 개발한 EJ200과 프랑스사의 M88이라는 두 가지 선택지가 더 있었기 때문이다. 특히 롤스로이스사가 설계한 EJ200은 기술적으로 볼 때 F414보다 더 발전된 모델이다. 미국 정부는 이 거대한 케이크를 포기할 이유가 없었다. 한국의 예상 도입 수량인 KFX 120대에만 최소 240대의 엔진이 필요하다. 게다가 예비 수량과 수출 수량까지 고려하면 더 많은 양이 수출될 것이다. 또한 F414는 원래부터 대량 수출된 모델로 스웨덴 사브사의 자스39 그리펜도 이 엔진을 사용한다. 한국의 항공기 제작 역사는 F5와 KF-16을 면허 생산한 것과 1990년대 초 KQ-1 기본 훈련기를 개발한 것, 록히드 마틴의 기술 지원을 받아 T-50 고등훈련기를 개발한 것이 전부였다. 한국은 이 3세대 전투기를 자체 기술로 개발한 적이 없고 엔진과 기초 장비, 항전 시스템 등의 연구개발 축적량이 적었다. 그러나 이렇게 얇은 바탕에 몇몇 기술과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준 5세대 스텔스기 개발에 성공하기에 이르렀다. 한국은 이제 영국과 프랑스를 추월하려 하고 있으니 이는 과연 한국스럽다. 한국은 매우 결연한 태도로 스텔스기 개발 경쟁에 참전했고 많은 서양 기업들과 협력했다. KF-X는 인도와 터키의 스텔스기보다 개발 속도가 훨씬 빠를 뿐만 아니라 앞으로 전투기 개발 능력 면에서 영국이나 프랑스를 능가할 수 있을 것이다. 이로써 한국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부심이 또 하나 만들어졌다. 한국의 카이가 개발한 KF-X는 개발 착수 2년 만에 시제기가 완성에 가까워졌다. 한국의 공영방송사인 KBS의 보도에 따르면 KFX 시제기에는 이미 한국이 자체 개발한 A사 레이더가 장착됐다. 미중러 최초의 5세대 전투기 시제기와 비교했을 때 KF-X의 시제 1호기는 이미 매우 높은 완성도를 보이고 있다. 카이는 KF-X의 스텔스 성능에 대해 공개하기를 꺼려하고 있으며 KF-X의 RCS 값이 약 0.5제곱미터라는 정보가 희미하게 들릴 뿐이다. 이것은 이미 프랑스의 라팔과 보잉사가 개발한 F-28 슈퍼호넷을 능가하고 있으며 F-16과 F-15보다 훨씬 좋은 성능이다. 물론 F-35와는 비교할 수 없다. KF-X의 외관은 F-22와 매우 흡사하고 거의 F-22의 야수모드에 가까워 보인다. 물론 F-22는 F-119 고추력 엔진을 탑재하고 KF-X는 F-414 중추력 엔진을 탑재해 축소판에 가깝다. 또한 KF-X는 내부 무장창 문제를 일시적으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반매립 방식을 사용한다. 그러나 내부 무장창을 위한 공간을 남겨놓았기 때문에 앞으로 발전할 여지가 충분하다. 한국은 또한 여러가지 하위 시스템에 대해서도 최대한 신속하게 해결책을 찾아냈다.
예를 들면 A사 레이더의 경우 이스라엘의 엘타와 스웨덴의 사브, 프랑스의 탈레스와 차례대로 협상을 했고 결국 이스라엘의 엘타사가 주요 기술 공급업체에 선정될 가능성이 있다. A사 레이더 개발을 담당한 한화시스템은 질화갈륨 소재를 활용한 3세대 반도체를 채택했다고 공표했다. 이는 노스롭 그루먼의 APG-83에 채택된 2세대 갈륨비소 기술보다 우수하다. 한화그룹은 A사 레이더를 제작한 경험이 없었지만 단번에 한국을 세계에서 11번째로 A사 레이더를 개발한 국가로 만들었고 단번에 미국 노스롭 그루먼의 최신 기술 수준을 추월해버렸으니 정말 놀라운 일이다. 영국의 코밤사는 KF-X의 미사일 사출기와 파일럿 산소 공급 시스템 공급 계약을 맺었으며 마틴 베이커는 MK-18 사출 좌석 공급 계약을 맺었고 이스라엘의 엘빗 시스템즈는 자동지형 추적 기술을 제공하기로 했다. 캐나다의 히어로 데브텍은 한화와 협력하여 랜딩 기어를 개발했다. 많은 유명 국제기업들과의 협력은 KF-X 개발의 지름길이 되었다. 한국의 KF-X는 F-35의 절반도 안 되는 가격으로 80%의 전투 능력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매우 큰 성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